안녕하세요, 사랑란풍입니다. 오늘은 특이한 음, 석부작이라고 해야 될까요? 정원석이라 해야 할까요? 한 삼십, 한 육 년 정도 된 그런 어, 정원석이 있어서 한번 어, 영상에 한번 담아봤습니다. 예, 보시는 것처럼 높이가 한 십 미터 정도 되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, 에, 둘레가 한 육 미터, 그 다음에 무게가 무려 오십 톤이나 되네요. 어, 그래가지고 그것을 이제 화순 이서에서 이동해 가지고 세운 연도가 팔십육 년도 정도 되니까, 어, 지금으로부터 한 삼십, 한 육 년 정도 됐겠죠. 어, 그 정도 됐는데 이렇게 멋진, 어, 돌하고 또, 어, 백화등 아시죠? 백화등 이 앞전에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린 적이 있는데, 예, 백화등하고 같이 어울려 가지고 멋진 모습을 연출하고 있어서 한번 영상으로 한번 담아봤습니다. 웅장하죠? 지금 이 지금 하얗게 지금 보이는 모습이 꽃이거든요. 꽃인데, 에, 예전에 제가 그 마삭하고 백화등에 대한 그 이야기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죠. 근데 이곳은 지금 백화등 이 꽃이 지금 만개가 되어 가지고 아주 향기가 아주 끝내줍니다. 엄청 아주 여기 보시면 더 아, 아시겠죠? 가까이서 보시면 이게 이제 꽃이 바람개비 닮았다 했고 바람개비 꽃이라고도 그러죠. 얼마나 이쁩니까? 저 위에까지 엄청납니다. 보십시오. 꽃이 전부 다 피어 있어가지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요, 밑에는 담쟁이 넝쿨이 완전히 둘러싸여 있고, 위에는 지금 이제 백화등 꽃이 완전히 만개돼 있어가지고 향기가 아주 끝내줍니다.
이렇게 보시면은 긴 머리 여인이 앉아있는 것 같죠. 꽃이 완전히 에, 뒤에 머리카락이 이렇게 길게 돼 있고 사람 얼굴이 우측에 이렇게 코도 나와 있고 눈도 보이고 그러죠. 너무 상상력이 풍부하나요? <laughs> 그런데 이렇게 보시면 영상으로 보시면은 모습이 딱 그 연상이 안 됩니까요? 어쨌든 꽃이 진짜 완전히 만개돼 가지고 향기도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. 야, 멋지죠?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특별히 보기 힘든 모습이고, 그리고 일 년 중에 꼭 이 꽃이 만개되는 기간이 딱 이 철이기 때문에 또 이 기간이 넘겨버리면은 이 멋진 모습을 볼 수가 없거든요. 그리고 또 이 향기가 아주 대단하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. 근데 이게 이제 백화등이 아시다시피 꽃이 상당히 어, 장기간으로 피거든요. 지고 또 피고 그래가지고 상당히 오랫동안 가긴 하는데 상당히 지금 색감이 예, 누르스름해졌거든요. 원래는 좀 하얘했는데 시간이 좀 경과돼 가지고 모습이 어떤 여인의 모습이 비슷하죠. 오늘은 이렇게 영상으로 어, 멋진 모습을 한번 담아봤습니다. 아, 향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향기를 어떻게 영상으로 보내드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. <laughs> 어, 향이 진짜 끝내줍니다. 옆으로 돌아갈수록 그 여인의 모습 같죠. 보기 좋습니다.